2019 고2 모의고사 9월 30번 문제 들어가자. 문맥상 낱말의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것인데, 자, 이 단락 같은 경우는 보통 보면 이제 그 내용일치 문제로 많이 나올 수 있는 유형의 글이야. 그래서 이걸 뭐 내용일치 문제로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선생님이 이렇게 파란색 있지? For instance, however, none of this, wisely 이런 부분들을 이용해 가지고 순서 문제 아니면 문장 넣기 문제 아주 추천을 한다. 그리고 또 이제 어법 문제도 괜찮은 것 같아. 어법에 있어서 봐야 될 부분들은 이렇게 핑크색으로 표시를 했다. 여기에 조금 집중을 하면서 잘 따라오기 바랍니다. 자, 시작을 하자. A champion of free speech. 어떤 자유로운 언론, 그리고 종교적인 관용의 옹호자인. 여기는 이제 이게 being이 생략된 이게 분사구문인 거야. 그리고 챔피언은 말 그대로 이제 선수권자, 챔피언인 뜻으로도 있지만 옹호자 이런 뜻도 있어. 여기서는 옹호자라고 해야 되겠지. 그 옹호자인 볼테어는 was a controversial, 아주 논란이 되는 인물이었습니다. 이 볼테어에 관한 이야기야. 자, 그러면서 그거의 예시겠지. 예를 들어 왜 논란이 되는 인물인지 예가 나오지. He is supposed to have declared. 그는 가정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여겨집니다. 근데 이게 뭐야? 현재네? 그러니까 지금 여겨진다는 거야. 뭐 했다고 할 때 이거. 자, to 다음에 have pp가 왔어. 그러면 이건 뭘 나타낸다고 했지? 선시제지. 그러니까 뭐 했다고 여겨지니? Have declared. 선언했다고. 자, 이 볼테어가 선언한 거는 옛날이잖아. 어? 옛날에 이렇게 선언했다고 지금 여겨진다고. 그래서 have pp 온 거 잘 체크하자. 자, 뭐라고 선언했느냐? I hate. 나는 싫어. 네가 말한 게 싫어. 어? 하지만 will defend. 죽을 때까지 방어할 거야. 너의 권리를. 어떤 권리? 그것을 말할 권리를. 이 얘기는 무슨 얘기야? 저 사람 말이 싫대. 동의하지 않는데. 하지만은 네가 그런 말을 할 권리는 내가 죽을 때까지 지키겠다. 이게 뭘 강조하는 거지? 바로 free speech. 자유로운 언론을 강조하는 얘기네. 자, 그러면서 이거는 이제 동격이야, 동격. 사실 이렇게 동격이 와지는 거는 which 여기서는 이제 was가 생략된 거겠지. 그래서 그런데 그것은 강력한 어떤 방어, 변호였습니다. 변론이었습니다. 그 생각에. 자, 어떤 생각? 이건 동격이다. 심지어 관점들. 어떤 관점이지? 관계대명사야. You despise. 네가 경멸하는 그러한 관점들조차도 deserve. view의 동사지. deserve to be heard. 들어질 가치가 있다는 거. 들어질 만한 자격이 있다라는 그러한 생각에 대한 강력한 옹호다. 어? 이게 바로 바로 앞에 말이었잖아. 그리고 여기서 어법에 조심해야 되는 건 그러한 관점이 들려질 만하다. 자, 관점이 듣는 게 아니라 관점은 들려지는 거잖아, 사람들에게. 그래서 이렇게 be pp 된 거 이것도 체크를 합시다. 자, 그러면서 하지만 얘기가 나오는 거야. 연결사 잘 봐야지. 하지만, 왜 하지만이지?
앞에서 이 사람은 뭘 주장했지? 자유로운 언론, 언론의 자유 이것을 주장했는데 하지만 18세기 유럽에서 Catholic Church, 캐톨릭 교회는 엄격하게 통제했습니다. 뭐를? What could be published? 출판되어질 수 있는 것을 엄격하게 통제했습니다. 이게 바로 언론 통제네. 자유로운 바로 free speech를 억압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그러나가 딱 떨어지잖아. 자, 그래서 many of Voltaire's plays and books, 많은 볼테어의 그 희곡과 책들이 were censored, 검열되었고 그리고 burned in public, 공개적으로 불태워졌습니다. 아마 뭐 이제 그 당시에 어떤 사회적인 것과 좀 대립된 그런 개념이 많이 있었나 보지. 그리고 그는 심지어 in prison, 투옥되었습니다. In the Bastille in Paris, 파리에 있는 바스틸레 감옥에 투옥되었습니다. 자, because 왜냐하면 he had insulted a powerful aristocrat. 그가 아주 강력한 귀족을 모욕했기 때문에. 뭐 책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뭐 모욕을 했나 봐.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모욕을 한 게 먼저니까 당연히 이 투옥된 것보다 얘가 먼저잖아. 그래서 과거 완료 왔다는 거. 자, 하지만, 자, none of this. 이것들 중 어떤 것도 이 앞에서 있었던 이러한 사건들. 그러니까 희곡과 책들이 검열받아 태워지고 또 감옥에 들어갔던 이러한 것들 어떤 것도 막지 못했습니다. 자, 뭐를 해놓고 여기서 stop의 사실 목적어는 동명사야. 그러면 이 him은 뭐냐 하면 얘의 의미상의 주어야. 얘의 의미상의 주어. 그러니까 해석이 이렇게 돼야 되겠지. 얘가 동명사 절이지. 그러니까 자, 이러한 것들 어떤 것도 막지 못했습니다. 뭘? 그가 도전하는 것에 어디에? 그 주위의 사람들의 어떤 편견과 그리고 가식에 도전하는 것을 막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다 하더라도 그는 계속해서 그들 주위 사람들의 어떤 편견과 그 다음에 가식에 도전을 했다 이 얘기지. 자, 그래서 in his short philosophical novel, 그의 아주 단편 철학적 소설 캔디드에서 그는 완전히 지지했습니다. 그 종류, 어떤 종류? 종교적 낙관주의의 종류를 지지했습니다. 뭐에 대한? 인류와 그 우주에 대한. 음? 그런데 그러한 낙관주의를 다른 동시대 작가들이 표현했습니다. 음? 자, 이게 무슨 말이야? 이 사람 지금 이제 캐톨릭 교회하고 좀 적대적인 관계 아니니? 그런데 이 종교적인 낙관주의를 지지한다? 아마 이게 문제가 되는 것 같아. 지지가 아닐 것 같아. 근데 조금 더 읽어볼게. 자, 그리고 그는 he did it. 그것을 했습니다. 너무나 재밌는 방식으로. 자, 이거 such a 형용이다. 이게 만약 예를 들어서 so가 되면 바꿔야 돼. so 형어명. 그래서 so entertaining a way 이렇게 바뀌는 거야. 어쨌든 이게 바로 so that하고 똑같아. 명사가 왔기 때문에 such가 왔어. 그러니까 너무나 재미있는 방식으로 그렇게 했습니다. 뭐 할 정도로? 이거 정도를 나타내는 부사절이야. 그 책이 즉각적인 베스트셀러가 될 정도로. 즉각적인 베스트셀러가.
그래서 현명하게. 그런데 Voltaire left his name off. 그는 그의 이름을 빼버렸습니다. 그 타이틀 페이지에서. 자, 그래놓고 otherwise가 나오는데 이게 if not의 뜻이야. 이게 접속사의 역할을 해. 알겠지? 그래서 그렇지 않았더라면, 이 얘기가 무슨 얘기야? 그의 이름을 빼지 않았더라면 그것의 출판이 would have landed him in prison again. 그를 다시 감옥에 두었을 것입니다. 응? 그렇게 하지 않았더라면 감옥에 두었을 것이다. 이거 사실 가정법이지, 가정법. 응? 실제로 감옥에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그것 때문에 안 들어갔지. 어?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았으면 들어갔을 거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리고 이거는 지금 옛날 얘기에 대한 가정이잖아. 그래서 would have pp 왔다는 거. 자, 뭐에 대해서 감옥에 들어갔을 거다? Making fun of religious belief. 그런 종교적인 믿음을 조롱한 것 때문에. 야, 종교적인 믿음을 조롱했네. 그럼 당연히 이건 지지가 아니겠지. 그래서 답은 4번이 되는 거야. 지지가 아니라 뭐 예를 들어서 이거는 뭐 criticized 뭐 이렇게 되겠지. 뭐 비판을 했다. 아니면 뭐 훼손시켰다, undermined 뭐 이 정도로 우리가 정리를 하면 될 것 같다. 자, 그래서 어법 얘기들 지금 나왔는데 어법 문제 괜찮은 것 같아. 나온다는 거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deserve to be heard 이것도 태를 묻는 거고 그리고 이거는 뭐 과거 완료는 기본적으로 알 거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stop 다음에 이렇게 동명사, 얘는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로서 이렇게 ing가 왔다는 거. 그리고 such an entertaining way 이런 부분도 괜찮지. 이거 틀리게 낼 것 같으면 막 so an entertaining way 막 이런 식으로 내거든. 그렇게 내면 안 되지. 그 다음에 이것도 마지막 이제 가정법까지. 어법도 아주 괜찮다고 생각해. 근데 어법과 더불어서 우리가 대비해야 되는 게 뭐라고 했지? 우리 순서. For instance, however, none of this wisely. 이 부분 이용한 순서 또는 문장 넣기 대비도 철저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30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